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행복한 가정을 꿈꾸던 30살 여성입니다. 저는 남자친구와 제가 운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만나게 된 계기는 너무나 특별했거든요. 지금으로부터 2년 전이었습니다. 대학교 시절 비교적 가깝게 지내던 동기가 카페를 차렸다며 언제 한번 커피 한잔 하러 오라고 연락을 해왔어요. 마침 그 카페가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 멀지 않았기에 바로 다음날 찾아가게 되었지요. 대학교를 졸업한 뒤 바로 회사에 취직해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던 저에게 자기 힘으로 카페를 차렸다는 친구는 무척 대단해 보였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친구의 카페에서 1시간 정도 머무르다 집에 왔는데요. 나중에 남자친구가 말하길 그때 카페에서 저를 처음 봤었다 하더군요. 전 사실 친구한테만 집중하고 있었기에 다른 손님들은 누가 있었는지 몇 명이나 있었는지 하다못해 정말 제 남자친구가 그 자리에 있었는지도 기억나지 않지만요. 남자친구가 말하길 원래는 집에 가기 전 저에게 연락처라도 물어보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자기가 잠시 화장실에 가느라 자리를 비운 사이 제가 떠나고 없었다네요. 카페 주인이 제 친구일 거라곤 상상도 못한 남자친구는 고민 끝에 어쩌면 카페에 대해서 후기를 쓴 사람들 중에 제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꼬박 일주일 동안 인터넷을 뒤져서 저를 찾아낸 거고요. 이후로 남자친구는 저에게 적극적으로 구애를 해왔습니다. 저도 그런 남자친구가 싫지 않았고 그래서인지 저희의 관계는 급속도로 발전해 나갔지요. 그러다 사귄 지 1년쯤 됐을 무렵부터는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양쪽 어른들께 인사도 드렸고요. 비록 상견례는 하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남자친구 부모님도 저를 좋아하셨고 저희 부모님도 남자친구에 대해 호감을 가지고 계셨기에 상견례 자체는 솔직히 걱정을 하지 않았어요. 저도 남자친구도 이 결혼은 당연하다는 자신감이 있었달까요? 그래서 결혼한다는 전제하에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나가기 시작했지요. 하지만 장밋빛 미래를 꿈꾸며 행복을 그려나가던 결혼 준비도 잠시뿐이었고 저는 결국 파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제가 파혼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속물 같지만 정확히 저와 남자친구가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 조건은 어땠는지와 같은 것들을 이야기해야겠네요. 성격이나 외모야 정답이랄 게 없고 객관적이지도 못하니 말하지 않겠습니다. 소위 자식들 시집장가 보낼 때 부모님들께서 중요시하는 조건들만 놓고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저나 남자친구 둘 다 비슷한 수준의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졸업 직후 저는 바로 외국계 광고회사에 취업을 했고요. 반면에 남자친구는 2년간의 수험생활 끝에 7급 공무원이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남자친구의 직장은 소위 철밥통이지요. 남자친구 표현을 빌리자면 진짜 큰 사고를 치지 않는 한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해도 된다며 그래서인지 항상 자기 직업에 대해 자신만만했고 자부심이 넘쳤습니다. 월급이 적은 것에 대한 불만은 전혀 없는 사람이었고요. 자기 말로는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게 당연하다나요. 남자친구에 비하면 제 직장은 안정적이진 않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직장이 아니라 업계라고 해야겠네요. 이 업계가 워낙에 유행에 민감하고 또 업무량이 많다 보니까 자의반 타의반으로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일단 능력을 인정받으면 돈은 저절로 따라오는 곳이기도 해요. 운이 좋으면 유명세도 얻을 수 있고요. 아무튼 저는 업계 내에서도 제법 큰 회사에 다니고 있었고 그렇다 보니 동종업계 내에서도 연봉이 높은 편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제 벌이가 남자친구의 2배쯤은 되더라고요. 하지만 이것도 남자친구는 저더러 주식으로 치면 단타에 불과하다며 농담처럼 깎아내리기 일쑤였어요. 정말이지 왜 그때는 그렇게 형편없는 사람인 걸 눈치채지 못했을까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성격도 개떡 같았어요. 앞서 남자친구와 제 성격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헤어진 마당에 제가 남자친구 성격을 굳이 포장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솔직히 남자친구는 별거 아닌 사소한 일에 대해 걱정을 크게 하는 성격이었습니다. 스트레스 받는 것에 정말 민감했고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게 된 것도 그래서라고 했습니다. 비록 수험생활 기간 동안에는 머리를 다 쥐어뜯고 싶을 만큼 괴로웠지만 앞으로 자기는 먹고 사는 걱정, 노후 걱정은 안 해도 된다며 정말이지 걱정이 하나도 없다고 너무 만족스럽다 했습니다. 지금이라면 질색팔색을 했을 남자친구의 성격이지만 그때는 정말 사랑의 콩깍지가 씌어도 단단히 씌었었나 봅니다. 남자친구의 저런 패기도 없고 도전하고 부딪히는 거 상상도 못하고 뭐든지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넘어가는 그 안일한 성격을 멍청하게도 소탈하다고 생각했다니까요. 하지만 감사하게도 어머님 덕분에 그런 사랑의 콩깍지를 하루아침에 벗어던질 수 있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생일을 앞둔 어느 날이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다가오는 자기 생일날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식사라도 하면 어떻겠냐고 묻더라고요. 사실 분위기 좋은 곳에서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터라 남자친구의 제안에 약간 김이 새더라고요. 하지만 생일의 주인공인 남자친구가 원한다니 따라주자 싶었습니다. 어려운 일도 아니었으니까요.
비록 남자친구의 생일이긴 했지만 어머님 아버님의 입맛을 고려해 한정식집으로 장소를 골랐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음식도 맛있었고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았어요. 어머님께서 남자친구 자랑을 늘어놓기 전까지는 말이지요. 식사 후 이동한 찻집에서 어머님이 본격적으로 아들, 그러니까 남자친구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당신 아들이 태어나서부터 인물 좋다는 소리를 어찌나 들었는지, 학창시절에는 얼마나 순했는지, 이제는 7급 공무원까지 되지 않았냐며 저더러 너는 참 복도 많답니다. 그러면서 7급 공무원은 정년이 보장되는 직업이라 노후 걱정도 없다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끌고 나가셨습니다. 아니, 정년 보장이 안 되는 공무원도 있나요? 그놈의 7급 공무원 소리를 그 자리에서 거짓말 좀 보태서 한 50번은 들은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어머님의 아들이기도 했지만 제가 사랑하는 남자친구이기도 했기에 적당히 호응하며 분위기에 맞춰 듣기 좋은 대답을 해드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들 자랑만 적당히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씩 저하고 비교를 하시면서 저를 깎아내리시니까 저도 짜증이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저더러 너는 팔자도 좋다며 그깟 회사 잘려도 그만, 때려쳐도 그만이지 않냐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7급 공무원한테 시집가는 저를 부러워하는 친구들이 한둘은 아닐 거라나요. 솔직히 나중에는 얼마나 듣기가 싫던지 저도 배울 만큼 배웠다고 아드님 연봉이 제 연봉의 반밖에 안 된다는 마음의 소리가 입 밖으로 튀어나갈 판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비 시어머니셨기에 간신히 눌러 참았네요. 그리고 제 불편한 표정을 읽었는지 남자친구가 중간에서 어떻게든 중재를 해보려고 안간힘을 쓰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그런 눈치를 채신 건지 못 채신 건지 당신이 하고 싶은 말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셨습니다. 그동안 저랑 사귀고 있었으니까 당신이 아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쟁쟁한 선자리도 많이 들어왔다면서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어머님께 적당히 좀 하라고 무안을 주더군요. 어머님께서는 아니, 솔직한 말로 내 아들이 잘나서 잘났다고 말하는데 그게 뭐 큰 잘못이냐며 저더러 안 그러냐고 물어오셨습니다. 거기다 대고 저도 저희 부모님한텐 잘난 자식이에요 라고 한마디 쏘아붙이고 싶었지만 이때도 한 번 더 참았습니다. 왜 참을 인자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잖아요. 그때 남자친구가 저를 가리키면서 어머님께 얘도 잘라내라고 얘 앞으로 된 아파트도 있다며 쓸데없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아차 싶었지요. 제 앞으로 아파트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한 지 2년쯤 됐을 때였어요. 할머니께서 돌아가시면서 제 앞으로 1억 남짓한 돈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생전에도 첫 손주라고 저에게 애정을 많이 주시던 할머니셨어요. 아무튼 할머니가 남겨주신 돈을 소중히 쓰고 싶다는 생각에 반년 동안 1원 한 푼 건들지 않고 통장에 고이 넣어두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어머니께서 그러지 말고 재테크를 해보라며 조언을 해주셨고 고민 끝에 아파트를 사는 쪽으로 결정을 내렸네요. 당연히 1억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는 없었기에 대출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아무리 아파트를 사기 위한 대출이었지만 젊은 나이에 대출을 받는다는 게 심리적으로 조금 부담스럽고 겁이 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나이 27에 비록 18평의 작은 규모였지만 제 이름으로 된 아파트를 갖게 되었지요. 게다가 제가 산 아파트가 재개발 구역에 포함이 될 거라는 소문까지 돌면서 지금은 가격이 크게 오른 상황입니다. 여전히 제가 갚아야 하는 대출이 1억 정도 있지만 처음 제가 투자한 돈과 현재 시세를 고려한다면 절대로 손해는 아니지요. 물론 남자친구는 단순히 제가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있다 정도로만 알고 있지 이런 세세한 내용은 모릅니다. 숨겨진 내용과 상관없이 어쨌든 이게 재산하고 관련된 이야기다 보니 아무리 사랑하는 남자친구라 할지라도 시시콜콜 내용을 알리기가 조금은 껄끄럽더라고요. 실제로 제 지인 중 한 명이 이런 이야기를 듣더니 지금 돈 자랑하는 거냐 기분 나쁜 티를 엄청나게 냈거든요. 그 지인은 저보다 더 큰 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말이지요. 그래서 이후로는 남자친구건 누구건 간에 아파트에 관해서는 최대한 말을 아끼는 편입니다. 아무튼 제가 아파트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어머님께서는 깜짝 놀라신 눈치였습니다. 그리고는 곧 저더러 넌 왜 그런 중요한 이야기를 안 했냐며 연신 어머머를 외치셨지요. 요란한 감탄사에 뒤이어 뭐가 그렇게 궁금하신지 질문 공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언제 산 건지, 명의는 누구 건지. 그러더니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결혼하면 알겠지만 부부 사이에는 원래 내 거, 네 거가 따로 없답니다. 그러면서 명의를 공동명의로 바꾸는 편이 좋겠다고 하시더군요. 어머님의 말씀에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제가 어머님께 그럼 남자친구는 결혼할 때 무엇을 해올 거냐고 물었습니다. 저도 제가 왜 그런 질문을 했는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게 갑자기 입에서 그런 말이 튀어나갔거든요. 어머님께서는 한껏 당황하신 표정으로 그게 무슨 소리냐고 되물으셨고 제가 그랬지요. 제 아파트가 지금 6억 가까이 되는데 갑자기 공동명의를 이야기하시니까 그러면 남자친구가 3억 정도는 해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놈의 7급 공무원 소리를 또 꺼내셨습니다.
당신 아들이 평생 돈을 벌어올 텐데 저더러 계산을 해보랍니다. 그게 3억만 되겠냐고요. 아니, 이게 지금 수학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설령 수학 문제라고 해도 틀린 답 아닙니까? 남자친구가 돈 벌어오는 동안 누가 저는 논다고 하던가요? 남자친구가 두 달을 벌어와야 제가 한 달을 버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무슨 7급 공무원이고 나발이고. 그래도 어른하고 대화를 하는데 제 생각대로 너무 솔직하게 말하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정중한 자세로 예의를 갖춰서 어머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제 능력이 닿는 한 계속해서 일을 할 거라고요. 그러니까 행여나 아드님이 앞으로 평생 얼마를 벌어올 건데 제가 마치 그 돈에 빌붙으려고 한다는 식으로 말씀하지 마시라 했지요. 그리고 그게 그렇게 걱정이시면 반반 결혼식을 올리고 생활도 반반씩 부담한다고 약속드리겠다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대뜸 저더러 너 아주 계산이 보통이 아니라며 다시 보인다고 그러시대요. 저는 정말이지 마지막 참을 인자를 그린다는 마음으로 알겠다고 어차피 제 아파트도 대출이 끼어 있으니까 그 대출만 한 번에 다 갚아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공동명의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요. 설마 6억짜리 아파트에 같이 이름을 올리면서 1억도 못 내놓겠다고는 안 하실 거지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남자친구가 갑자기 버럭 화를 내더라고요. 대출이 있었냐입니다. 제가 요새 대출 없이 아파트 사는 사람이 어딨냐고 되물었어요. 아무리 세상 돌아가는 물정을 몰라도 정도껏 몰라야지 저렇게 호들갑인가 싶더라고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한껏 어이없는 표정을 지으며 이제까지 자기한테 대출의 디귿자도 꺼낸 적이 없지 않냐면서 결혼하면 자기가 벌어온 돈으로 대출 갚을 생각이었냐입니다. 아니, 이 모자는 자기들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생각이란 걸 하고 있는 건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이제까지는 뭐 대출 내가 갚았지 다른 사람이 갚은 줄 아냐고 저도 지지 않고 따졌습니다. 근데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대출이 있는데 말을 안 했다. 즉, 자기를 속였다. 이거에 꽂혔더라고요. 자기는 일평생 대출을 갚으면서 살 생각이 없다나 어쩐다나요. 웃긴 건 이 상황을 지켜보고 계시던 어머님께서도 당신 아들의 말이 황당한지 좀 가만히 있으라고 남편을 말리시는데 역부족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아파트가 6억이라지 않냐고, 그럼 그 1억 갚아주고 같이 공동명의를 하면 되지 왜 이렇게 난리부르스냐고 급기야 제 앞에서 남자친구에게 면박을 주고 계셨어요. 어휴, 그 꼴을 보고 있는데 어머님이 불쌍할 지경이더라고요.
남자친구는 6억이고 60억이고 안 팔리면 자기가 1억을 날리는 거라면서 자기는 그런 모험은 죽어도 못하겠답니다. 아니, 아파트가 왜 안 팔리냐고 어머님께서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남자친구는 그래도 세상에 100%는 없다면서 자기는 그런 위험한 짓은 안 한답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대출은 알아서 갚으래요. 공동명의도 필요 없다면서 그냥 결혼하잡니다. 하지만 이미 멍청하고 한심한 남자친구의 모습도 봤지. 7급 공무원 자부심에 눈이 멀어버린 어머님도 겪어버렸지. 결혼할 마음이 싹 사라진 상태였지요. 저는 이 결혼 그냥 없었던 일로 하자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자기를 속인 것도 이해해주고 넘어가준다는데 왜 제가 결혼을 못한다는 거냐며 어이가 없어 했어요. 어머님께서는 머리가 아프시다며 저희더러 마음대로 하라고 그러시곤 방을 나가버리셨고요. 어머님께서도 당신 아들이 저런 멍청인지는 모르셨던 건지 저는 남자친구에게 조곤조곤 왜 제가 파혼을 결심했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알아들은 건지 어쩐 건지 결국 남자친구는 화가 많이 나서 씩씩거리며 먼저 찻집을 나가버렸어요. 그날 이후로 한 일주일 동안 남자친구는 계속해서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저더러 일단 아파트를 팔아보래요. 아파트가 정말 팔려서 6억을 받을 수 있는지 자기 눈으로 확인만 한번 하게 해달랍니다. 그러면 자기가 1억이고 2억이고 부모님께 받아오겠다고요. 그리고 제 아파트 판 돈이랑 자기가 가져오는 돈이랑 합쳐서 다른 아파트를 사자는데 이게 무슨 멍청한 소리인지 진짜 저 머리로 어떻게 공무원 시험은 합격을 했나 싶더라니까요. 결국 살면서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온갖 무지막지한 욕을 남자친구에게 퍼붓고 나서야 이 지긋지긋한 관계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었네요. 솔직히 파혼을 해서 속상한 것보다 이런 인간인 줄도 모르고 1년이란 시간을 낭비한 게 지금도 너무 속상합니다. 그래도 결혼 안 하고 큰 인생 공부했다 생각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진짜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 싶네요. 지금도 그 멍청이 어디 가서 7급 공무원이네 어쩌네 하고 어깨 펴고 거들먹거리며 다니고 있겠죠? 어휴, 다들 조심하세요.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